마치 그런 느낌이에요. 남양유업 우유 새로 낼 때 막 일부러 브랜드 이름 바꿔서 불매 피하려고 하는 거 아시죠 여러분들? 그런 거 보는 느낌이야. 부끄러워? 세븐브로이라는 이름이 부끄러워? 자, 두 번째 한번 바로 가봅시다. 솔직히 저는 잘 모르는데 아는 분들이 설명하기로는 굉장히 카페 쪽에 납품을 많이 하는 티 브랜드인 타바론이고요. 거기랑 콜라보레이션 해가지고 만든 차 맥주인데, 맥주를 만든 곳이 어디냐면 세븐브로이입니다. 세븐브로이 같은 경우는 국내를 대표하는 굉장히 오래된 크래프트 맥주 brewery 중 하나이고요. 라벨이 굉장히 예쁘다. 어, 라, 라벨은 진짜 예쁜데? 잘 안 보이시죠? Insert 한번 넣어드릴게요. 아무튼 차를 넣어가지고 만든 맥주인 것 같아요. 밑에 읽어보면 이제 애프터 블랙이라는 맥주랑 Crimson Sunset이라는 맥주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검은색이고 하나는 빨간색인데, 애프터 블랙은 amber lager blended with black tea고 어, Crimson Sunset은 wheat beer blended with fruit tea예요. 오, amber lager랑 wheat beer인데, amber lager 사실상 뭐 비엔나 라거랑 큰 차이 없으니까 뭐 얼추 비슷한 거겠고, wheat beer는 뭐 밀맥주죠. 어, 어떤 스타일의 밀맥주일까 싶은데 아무래도 차를 넣었으니까 효모 느낌을 거의 안 살린 느낌이 아닐까 싶어요. 라벨이 이쁘다. 어, 라벨은 진짜 잘했네. 라벨은 진짜 딱 보자마자 사고 싶어지는 그런 라벨이다. 어, good, good job. 일단은 그러면 밀맥주 먼저 먹어볼까? 일단 얘 같은 경우는 과일차가 들어간 밀맥주고, 옆에 보면 rose hip, orange peel, 히비스커스, 사과가 들어간 차를 블렌딩한 맥주라고 합니다. 오, 실제로 차를 넣었네? 먹어보자, 먹어보자, 먹어보자. 오, 뭐야. 오, 약간 사탕 냄새 난다. 사탕 냄새. 되게 달콤한 사과향 사탕 냄새 난다. 오, 오. 되게 인공적이긴 한데 사실 애초에 가향차가 인공적이잖아요. 그니까 그러려니 하게 돼. 그런 면에서는 훌륭하네요. 어, 가향이 맥주에 잘 녹아있는데요? 그러니까 막 와 맛있어는 절대 아니에요. 근데 먹을만해. 먹을만해. 먹을만한데 지금까지는. 근데 더 먹으면 별로라는 얘기를 들어서 일단 한번 계속 먹어보죠. 먹을만 하고요. 지금 뭐 이쯤 먹었으면 얼추 알겠죠. 얼추 먹을만 해요. 예를 들어 앞서 용감한 용쿠 맥주는 팬이라도 먹지 말라 했잖아요. 얘는 뭐 타바론 좋아하시면 먹을만한 것 같아요. 한 단계 더 위야. 요즘은 이런 것도 귀하죠. 나름 감사하다는 생각도 들고 그렇네요. 근데 더 먹고 싶진 않다. 여기까지. 자, 그러면 두 번째인 얘는 이제 애프터 블랙이라는 맥주고요. 애프터 블랙. 엠버 라거를 굳이 베이스로 한 이유 뭘까? 잘 알 수 없네요. 먹어보죠.
아, 홍차, 엠버, 불타 홍차. 설마 설마 그건가? 지금 외관 보니까 그거에 좀 더 믿음이 가기 시작했어요. 설마 설마 엠버라거가 가진 그 고유의 hoppy함과 malty함이 홍차의 캐릭터와 적절히 어울리니까 홍차를 쓴 거지. 음해하지 마세요. 음해하지 마시고. 이렇게 하면 아무것도 못해요. 오, 씨. 아, 이거 선 넘지 마. 선 넘지 마. <laughs> 데자와 향이 나요. 어, 데자와 향이 엄청나요. 아, 근데 이거는 맥주에서 나면 안 나는 향이야. 맥주에 홍차를 쓴다고 이 향이 안 나요. 이 향이 나는 건 왜냐? Flavor 개때려 넣어서 나는 향이지, 이거는 사실. 앞에 거는 뭐 그래도 그나마 그래 뭐 차는 원래 요런 향 나지 싶은데 얘는 맥주에서 느끼기에는 너무 느끼하다. 왜냐하면 요런 데자와 향은 좀 밀키한 느낌인데 엠버라고는 그렇게 밀키한 맥주는 아니잖아요. <laughs> 웃음 나오네. 야, 아니 향 뭐 좋아요. 그러니까 좋은데 맥주에서 날 법한 향은 절대 아니라는 거지. 좋아요. 어, 일단 프레임 버릴게요. 프레임 버려. 프레임 버리고. 너무 좋은데? 야, 씨, 어떻게 맥주에서 이런 향이 나? 요 마인드로 갈게요. 맥주 일단 먹어는 보고 내는 건가? 이게 괜찮다고 생각해서 낸 거야? 진짜? 진짜로? 아, 어떤 느낌이냐면 여러분들이 방향제를 샀는데 얼그레이 향 방향제야. 근데 그 방향제를 실수로 먹었어. 그런 맛이 납니다. 실수로 방향제 먹은 맛이 나요. 약간의 산미랑 알코올 맛이랑 내가 먹으면 안 될 거를 먹었다라는 맛이 나. 아, 이거 진짜 에바다. 크로넨버그 블랑이요? 에이, 그건 아니야. 그런 그런 느낌 아니에요. 블랑 맛있지. 블랑은 맛있는 맥주지. 어지럽네. 그러게. 어, 그러게. 어, 반대로 생각하면 이천오백 원짜리 방향제? 나쁘지 않을지도. 이거 남은 거 화장실에 뿌리고 와야겠다. 아무튼 이렇게 한번 타바론 맥주 <laughs> 먹어봤습니다. 아니 뭐 앞에 거는 괜찮았거든? 앞에 거는 괜찮았는데, 아, 어떻게, 그러니까 제가 저번에 버터 맥주 먹었을 때 한 얘기 있죠? 이렇게 치면 나는 맥주 몇만 가지 만들 수 있다. 그냥 원주 하나 만들고 거기에 flavor 때려 넣으면 맥주 몇만 개 만들 수 있다. 딱 그 맛이에요. 그 몇만 개 중에 하나인 맛이야. 진짜 아쉬운 거는 특히 차는 정말 몇 없는 맥주에 콜라보를 할 만한 회사 중 하나라 생각하거든요. 반대로 얘기하자면 타바론은 왜 여기랑 했을까? 아쉬워. 이런 차 회사랑 할 수 있다는 기회가 이런 식으로 소비됐다는 게 너무 아쉬워요. 이 브랜드 가치를 높이려고 한 거 아니야? 본인들의 브랜드, 이거 라벨 봐. 라벨 얼마나 이뻐. 그냥 나온 라벨 아니에요. 되게 고급스럽고 좀 더 이제 브랜드의 그런 고급 이미지를 올리려고 하는 게 아니야? 근데 왜 이딴 맥주를 만드는 거냐고. 나는, 난, 난 이해가 안 돼. 그러니까 내가 이상한 건가? 내가 이상한 거임? 여기 컨펌한 사람들은 다 먹고 아씨 이거다, 이 맥주 맛이다, 이걸로 릴리즈 해가지고 우리 브랜드를 멋지게 해봅시다 하는 거예요? 아쉽네요. 진짜 아쉽네요.
뭐 나쁘진 않은데 앞에 거는 앞에 거는 선녀였네요. 뒤에 게 좀 아쉽고, 좀 더 이제 맥주 본연과의 화합을 추구하는 식의 콜라보를 갔으면 어땠을까. 매번 하는 얘기지만 이런 콜라보 맥주는 그런 게 아쉬워요. 콜라보라는 건 결국 서로가 조명되는 건데, 지금 이 맥주 어디서 만들었는지 알려면 여기 봐야 돼. 여기. 누가 여기 봐요? 누가 여기 봐. 그치? 예를 들어 제가 정말 사랑하는 사이드 프로젝트 봐봐요. 사프 라벨 있고 여기 콜라보한 브루어리 로고가 같이 있죠? 이런 식으로 돼야지. 왜 얘네들은 맥주를 만들어주면서 지네 브랜드를 이렇게 숨기기에 급급한 거야? 마치 그런 느낌이에요. 남양유업 우유 새로 낼 때 막 일부러 브랜드 이름 바꿔서 불매 피하려고 하는 거 아시죠 여러분들? 그런 거 보는 느낌이야. 부끄러워? 세븐브로이라는 이름이 부끄러워? 왜, 왜 이렇게 하지? 하... 뭐 그렇습니다. 뭐 그런 맥주였고요. 뭐 크림슨 선셋은 한번 드셔보실 만한 것 같아요. 근데 애프터 블랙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방향제 느낌 많이 나가지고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 그래도 어, 그래도 나름대로 차 느낌이 굉장히 강하게 나기 때문에 그런 거를 즐기시는 분들은 맛있게 드실 수 있는 것 같고요. 다만 맥주 본연의 맛을 좀 더 추구한다면 이 맥주 말고는 좀 더 다른, 좀 더 역사성이 강한 맥주를 드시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이상 맥주에 대한 모든 것 명품맥덕이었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장실 갔다 올게요.